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봉사입니다. 자, 오늘은 달리면 달릴수록 뱀 몸이 길어지는 Snake Run Race란 병맛 모바일 게임 같이 볼까 하고요. 그럼 바로 플레이! 저 요런 알들, 뱀 알을 먹으면은 몸이 겁나 길어지고 심지어 뱀까지 먹을 수 있어요. 1인 먹어버리고 몸 길이 8, 몸 길이 11, 또 뱀 알 먹고 냠냠냠 더 먹어 19까지. 와! 이러면 마지막에 아! 몸을 너무 못 키웠어. 그럼 곱하기 3 야무지게 광고 봐주시고 수익 증가, 그리고 몸 길이 증가도 해주시고, 여기 스토어에 보면 여러분들 뱀 종류를 바꿀 수가 있다고 합니다. 광고 볼까? 그럼 광고 야무지게 두 번 봐주시면서 750 달러로 와우! 비단뱀이야 뭐야? 가자. 아니 이게 더 돈을 많이 줘. 와, 독사까지 얻어버리고, 빨간 뱀은 아이 먹을 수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아, 이런 뱀을 놓쳐버렸잖아. 빨간 뱀은 저보다 크다는 뜻이고 초록 뱀은 먹을 수 있어. 야, 야무지게 먹었다. 어디까지 길어질지. 저 상자 좀 열자. 그럼 다시 여기서 인컴, 몸길이 증가, 스토어 또 봅시다. 그럼 또 광고 두 번 야무지게 봐주시고 이제 800달러 50원 올랐네. 와, 주황색깔 용암뱀 가자. 용암뱀, 야, 왜 액세서리까지? 와, 광고를 보면은 점점 뱀이 진화합니다. 여기서도 자, 몸길이 엄청나게 증가. 플러스 4. 야, 이번에 실수 없이 전부 먹어버렸어. 자, 어디까지 갈지. 여러분 제발 좋아요 파워 제발. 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몸길이가 길어야 끝까지 갈 수 있는데. 오, 가나요? 아, 용암뱀 실패. 어차피 여기 스토어에서 겁나 많이 줘. 또 봐. 그럼 야무지게 광고 두 번 봐주시면서 이제 100원 올랐어? 아니 950원? 와우, 줄무늬 뱀. 점박이 무늬 뱀이다. 줄무늬가 아니라. 점점 비싸집니다, 스킨 광고가. 자, 이 점점 뱀을 모으는 맛이 있는데 6마리 먹고 6마리 또 먹고 뱀이 얼마나 많은 종류가 있을지. 이번에도 완벽하게 먹었거든요? 제발! 곱하기 2 곱하기 3. 돈 좀 많이 줘, 돈 좀 많이 줘. 아, 와! 뭐야, 말이 돼? 그럼 다시 한번 상점에서 광고 봐. 그럼 야무지 광고도 두 번 봐버리면서 1250달러. 점점 비싸져. 삥꾸삥꾸? 드디어 기본 삥꾸다. 이거 아무래도 인컴을 진화시켜야 돼. 자, 수익 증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돈이 부족해. 점점. 뱀은 다양하게 많이 모으고 있는데 돈 증가했고요. 와우, 앞에 있는 뱀 먹을 수 있다. 이러면 아, 꼬리 남았네? 이러면 끝까지 가지 않을까? 여러분 제발 좋아요 파워 제발 응원 제발! 끝까지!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빙꾸 빙꾸 빙꾸. 아! 그럼 다시 한번 상점 들어가 주시고 뱀 모으는 맛이 있는데 뭐야, 광고를 볼 수가 없어. 버그 때문에 그랬던 거고, 광고 세 번 봐주시면서 15,000 1,500달러 보라색깔 뱀 얻어버립니다. 야, 점점 비싸지는 뱀들. 그러다 전부 모을 거야 여러분들. 와, 이거 뭐야? 이거 그거 레게 모자야, 레게 모자? 자, 끝까지 가보자. 이번에 야무지게 거의 다 먹었기 때문에 머리가 점점 커져. 머리도 커지네. 하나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전부 먹고. 이번에 솔직히 됐다. 위에 게이지도 거의 다 찼거든요. 이거는 끝까지 못 가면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말이 돼. 야, 결국 끝까지 가버리면서 인컴 증가? 또 상점 가서 아, 또 광고 봐야 돼. 와, 광고를 6번 봤고요. 3,000달러 갑시다. 주황색깔 뱀. 아, 똥인데 주황색깔은. 와, 근데 금색이다. 여기서 보니까 주황색이 아니었구나. 황금 황금 골드 스네이크였네. 5마리 먹고 8마리 먹어주면 토피 토피 톱 맞으면은 갈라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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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돈을 많이 준다고. 아! 이거 뱀길이 진화가 은근 필요하는구나. 또 은근슬쩍 제가 했고요. 또 광고 봐. 그럼 이제 광고 몇 개 봤는지 셀 수도 없고요. 4,500달러. 와우, 이게 진짜 줄무늬 뱀이다. 줄무늬 뱀. 이거 제가 아까 말했듯이 뱀 길이 증가까지 은근슬쩍 광고를 봤기 때문에 시작부터 뱀이 엄청나게 깁니다. 와, 새끼 뱀들 다 먹어버려. 아, 50개 뱀 못 먹는 게 좀 아쉽다. 요거는 그래도 끝까지 가지 않을까요? 길이가 지금 게이지를 봤을 때, 아! 와, 뭐야. 그래서 또 은근슬쩍 수익 전부 증가 max? 이제 13레벨입니다, 길이. 또 스토어 가서 광고 또 봐. 광고 토 나오게 많이 봐서 4,900달러. 와, 마지막 뱀. 이제 여기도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 HATS? 저긴 모자구나. 자, 보라색깔 뱀까지. 모자까지 잠금 해제를 할 수가 있으면서 저 이제 길이 증가 겁나 많이 했군요. 오, 모자! 산타클로스 모자까지. 야, 막아버려. 뱀을 겁나 많이 키워버렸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무조건 갈 것 같은데. 호로로로로 호로로로로로 호로로로로로로 호로로로로로로 호로. 아이! 그럼 다시 한번. 아! 와, 12,000달러? 아니, 왜 이렇게 비싸 저거? 광고를 볼 수도 없게 해놨고. 플러스 12. 와, 근데 맵이 엄청 바뀝니다 여러분들. 아까도 그렇지만 제가 한번 톱니바퀴 갈려볼까 어떻게 되는지? 하지만 지금 몸 길이가 20, 와, 85까지. 나 이렇게 키워본 적이 없는데? 호라라라라 호라라라라라라. 저 지금 곱하기 5까지 가면은 돈 왕창 벌어가지고 12,000달러로 진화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보라색깔 뱀. 아, 이거 결국 광고를 봐야 되나? 광고 야무지게 보고. 아, 또 있어? 저기 한 15레벨이 끝인 걸로 아는데 일단 모자 또 지를 수가 있네. 아, 모자까지? 와우, 왕관. 일단 왕관 써주시고 갑시다. 오! 뱀이랑 모자랑 얻는 맛이 있는데 자, 23 길이 초반부터. 근데 요거 맵이 너무 짧다. 하, 이거 왕관 말고 다른 모자를 원해. 쭉, 슉, 쭉. 그러면은 이어서 다른 모자까지 전부 잠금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상자 야무지구만. 유.
야무지게 또 돈 벌고 또 광고 볼 수가 없어. 이러면 또 모자 갑시다. 오픈. 여기도 갈수록 비싸지잖아. 이거 아까 썼던 거잖아. 그럼 다시 광고 야무지게 봐주시고 제발 안 본 거. 와우, 뭐야, 카우보이야? 카우보이 모자 야무지게 얻어주시고 저 토끼 모자는 뭐야? 토끼? 토끼가 된 뱀? 전혀 연관관계가 없는 뱀이 돼버리면서 와, 48개 저 먹고 싶은데 도대체 몇 마리를 먹어야 먹을 수가 있는 거야? 순식간에 카우보이 모자도 제껴버린 토끼 모자. 여기서 모자를 얻으면은 아, 공짜로 얻을 수가 있거든요. 봐봐요. 자, 못 갔지만 이렇게. 그러면 스토어 다시 들어가 주시면은 이렇게 공짜로 토끼 모자 얻어버리고 또 광고 봐. 그럼 야무지 광고 너무 많이 봐버리면서 또 4,500달러로 와우, 산타 모자 이거 아까 얻었던 거잖아. 이거 광고 보자. 그럼 광고 야무지 봐주시면서 15레벨 아직 안 찍었네요. 이제 14레벨. 와, 48길이 어떻게 먹냐 저거. 광고 이렇게만 많이 보는데. 순식간에 산타뱀으로 진화. 보라색깔 보라보라뱀 퍼플 30레벨. 와, 톱날 도대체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 저 궁금해서 보고 싶은데? 저 곱하기 3? 아니 끝까지 가지를 못하는 거는 진짜. 그럼 야무지게 또 광고 봅시다. 이어서. 와, 16레벨 끝이 아니야? 이어서 그러면 또 모자에 광고. 아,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 그냥 달리면서 돈을 벌까 싶기도 합니다. 이번에 뱀 길이가 많이 길어졌잖아. 자, 모자 공짜로 안 주나요? 공짜로 안 주네 하필. 저기 톱니에 갈리면 어떻게 될지 궁금한데 갈려볼까 진짜? 아니, 다고? 갈리면은? 아! 아! 도마뱀 마냥 꼬리가 잘렸고요. 광고 봐. 오, 이제 끝났어. 만렙 찍어버리면서? 아, 결국 광고 보겠습니다. 그럼 야무지 광고 봐주시면서 5,500원. 와, 악마뿔 얻어버리면서 뱀 색깔도 용암으로 바꿔버려. 용암 악마 비단 뱀. 야무지게 두 마리 먹어버리고 뱀 알 야무지게 먹어버리면서 빙글빙글 돌아버리면서 역대급 길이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서 똑같은 악마뿔을 주면 어떡해! 아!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거 광고 봐서 사버렸네. 너무 많이 봐가지고 길이 100까지 늘려버렸기 때문에 상당히 길게 가지 않을까. 야, 와우, 요거지. 우! 그럼 이제 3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광고 봐. 그럼 야무지 또 광고 겁나 봐버리면서 제발. 오! 요거는 게임에서 안 나올 것 같아. 야, 이거 미국 모자 아니야? 미국 모자? 미국 모자를 써버린 용암뱀. 이제 맵이 좀 달라졌네. 오른쪽 가면 안 될 것 같고. 아, 46마리 저걸 못 먹어. 자, 와, 얘는 가만히 있네요. 똑똑한 녀석. 31개, 41개. 와, 너무 적어. 모자를 안 주네. 모자 주면 좋을 텐데 말이야. 1개, 아, 2개, 아, 3개, 4개, 곱하기 5개. 아, 곱하기 5가 안 됐어. 이제 남은 모자는 2개밖에 없어. 또 광고 봐. 그럼 야무지 광고 너무 많이 봤어.
와, 또 왜 이것도! 왜 제가 마지막에 절규를 했냐면은 플러스 5 거지고 여기서 이 모자를 주기 때문이죠. 아, 이거 먼저 얻고 광고 보려고 했는데 광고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마탱이가 가서 실수로 방금 구매를 해버렸다는 거. 근데 운도 지지리도 없이 여기서 줄 모자를 줘버렸다는 거. 그 말인즉슨 광고를 또 봐야 돼. 끝까지 그래도 가긴 가네요. 루피 모자까지. 그럼 광고 야무지게 봐주시면서 오픈! 하나밖에 없잖아. 얻어버리고 가자고. 와, 마지막 그래도 용암뱀으로. 와, 도끼까지 나와 마지막에? 아니, 갈수록 장애물이 살벌해. 근데 도끼가 느려서 다행입니다. 마지막에 알 3개 저거 뭡니까? 야무지게 알 3개 먹방. 이거 아까 봤던 레게 모자잖아. 그리고 레게 모자까지 모든 모자, 모든 뱀 전부 얻어버리면서 아이고 마지막에 또 끝까지 못 갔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도 할 거고요. 또 이번 영상 좋아요 눌러주신다면은 또 이런 다양한 병맛 웹게임들 처음부터 끝까지 이어서 해보도록 할 거니까요. 좋아요 눌러 좋을 것 같다가 알아가 주시면서 그럼 끝까지 뿅!